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경계해라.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때가 왔군. 모두 목표 근처에 집결하라. 나중은 없어.
변이 완료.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말해.
불가능합니다.
어서 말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하고 싶은 말이라도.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변이 완료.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왔. 어서 말해. 대담하게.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말해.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릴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변이 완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었기를 바랍니다.
말해봐라. 대담하게.
아군을 도우십시오.
싸움이 시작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변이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에너지가 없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답이 필요해.
변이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여, 어서 말해. 대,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하고 싶, 뭐지? 말.
여왕이 탄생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불가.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뭐지? 빨리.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이 될 것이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변이 완료.
전진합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광물량이
적군이 다가온다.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봐라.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뭐지? 어서 말해. 뭐지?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말해봐라. 싸움이 시작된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왕이 듣고 뭐지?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뭐지? 빨리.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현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기지가 아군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불가능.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노라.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마, 뭐지? 빨리 말해. 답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왕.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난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에너지가
수송선 이동 중.
여기까지 왔군.
에너 아군을 도우십시오.
은폐 유닛이 있군. 그 기술은 멍날 것이 아니야.
불가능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서 말해. 답이 필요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해.
광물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왔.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마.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뭐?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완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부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말해. 말해봐라.
기지들이 아군 아군 기지가 처했습니다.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지? 여기까지 왔군. 하고 싶은 말이라도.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보급
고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뭐지? 빨리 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너지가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진화 완료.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대담 적이 기다린다. 지금 쳐라! 여왕이 말해봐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듣고 있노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난 계속. 뭐지?
이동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답이
이 데이터에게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어서 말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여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보급품 한도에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뭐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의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다행히도 이 데이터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뭐지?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말해봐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달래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